지난 삼십 일과 삼십일 일 협성대학교 연합 엠티가 약 사 년 만에 진행되었습니다. 연합 엠티는 단과대별로 다른 장소에서 진행되었으며 오전에 교내운동장으로 집결하여 통학버스를 타고 이동하였습니다. 엠티 장소에 도착한 학우들은 짐을 풀고 같은 방 학우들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경영대학 엠티에서는 경영대학 학생회의 주도 아래 인권침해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. 교육 후에는 각 과별로 준비된 저녁 식사 및 과별 학생회 직부들이 준비한 레크레이션 시간을 가지게 되었고 학우분들의 호응이 더해져 뜨거운 현장의 열기가 느껴졌습니다. 또한 타 단과대학도 다양한 레크레이션 및 즐거운 자유시간을 가지며 선후배 그리고 동기 간에 교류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 그렇게 연합 엠티의 밤은 점차 무르익어갔으며 약 사 년 만에 진행된 협성대학교 연합 엠티는 안전하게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협성뉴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협성대학교 방송국 HBS 김다빈입니다.